한화 이글스의 6년 총액 90억으로 한화로 이적한 채은성 선수가 드디어 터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경문 감독은 소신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는 2023 시즌을 앞두고 채은성을 팀에 데려오는데 90억을 투자했습니다. 외야진이 취약한 상황에서 한화는 내야 방어력까지 갖춘 채은성에게 큰 기대를 걸었는데요. 하지만 채은성의 첫 시즌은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보였습니다. 그는 타율 2할 6푼 3리 84타점으로 마감했으며 2024 시즌 초반에도 타율 2할 3푼 1리 6홈런 38타점으로 부진을 면치 못했는데요. 고액의 영입비를 투자한 만큼 유망주들과의 포지션 겹침에도 불구하고 채은성을 계속 기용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채은성은 후반기에 달라진 모습으로 한화 이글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는데요. 특히 주자가 베이스에 있을 때 그의 타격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주자가 없을 때 채은성의 타율은 2할 1리로 92타수 25안타의 6홈런에 그치지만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는 타율 3할 1리를 기록하며 홈런도 10개를 치며 그 차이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는 채은성이 경기 중 큰 압박감 속에서도 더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올해 한화 이글스의 주장으로 선정된 채은성은 시즌 초반 극심한 부진과 함께 막중한 리더십 책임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의 타격 성적은 크게 향상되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전반기에는 64경기 동안 타율이 2할 3푼 1리로 237타수 55안타 6홈런에 불과했으나 후반기에는 20경기에서 타율 3할 2푼 5리로 83타수 27안타 8홈런으로 상당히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채은성은 자신의 부진을 극복하고 경기력을 개선한 것에 대해 항상 좋았던 때의 느낌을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연습을 했습니다. 김경문 감독님께서도 연습을 통해 타격감을 되찾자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저의 야구 인생에서 슬럼프는 처음 있는 일이 아니며 이전에도 부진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계속해서 연습하고 경기에 대비하는 것이다라고 설명했는데요. 채은성은 주장으로서의 부담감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실제로 야구를 잘했다면 주장이라는 역할에 대한 부담감이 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핑계에 불과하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적 부진을 인정했는데요. 채은성 선수는 야구를 못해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주변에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새로 팀에 합류한 선수들 중에는 과거 주장 경험이 있는 형들이 많아 많은 조언을 해줬습니다. 안치홍 선수 같은 경우도 주장 경험이 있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첫 번째 주장 경험이어서 어려움도 많았지만 팀 동료들이 위로해주고 조언해줘서 큰 어려움 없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감사의 말을 전하며 동료들에 대한 고마움을 나타냈는데요. 특히 강민이 형, 재원이 형, 그리고 치홍이 모두 주장을 맡았던 경험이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주장으로서의 부담 때문에 성적이 좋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다 핑계일 뿐입니다. 제가 부족했고 팀에 도움이 되지 못해 미안했다고 말했는데요. 한편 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팀의 주장 채은성의 최근 타격 호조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반기에는 237타석에서 55안타, 타율 2할 3푼 1리, 6홈런, 38타점으로 부진했던 채은성이지만 후반기 들어서는 83타석에서 27안타, 타율 3할 2푼 5리, 8홈런, 27타점을 기록하며 확연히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개인 성적이 좋지 않고 팀도 연패 중이어서 모든 게 부담스러웠을 텐데 최근에는 적절한 타이밍에 제 실력을 발휘하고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말하며 채은성의 회복세를 반겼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팀과 선수들의 기복에 대해 어느 팀이나 선수든 경기에서 좋은 모습과 그렇지 못한 모습을 번갈아 보이며 시즌을 소화합니다. 중요한 것은 부진한 시기를 최대한 단축시키는 것이죠 라고 언급했는데요. 또한 최근 팀의 상황에 대해 이전까지는 개인 성적도 좋지 않았고 팀도 연패 등으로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타이밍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표현하며 팀이 반등할 수 있는 시점을 맞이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한화 이글스의 주전 타자 채은성은 6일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5번 타자 겸 1루수로 출전하여 탁월한 활약을 보였습니다. 이날 그는 역전을 불러오는 홈런과 경기 결정타를 포함하여 5타수 2안타 중 1홈런을 기록하며 4타점을 올렸는데요. 이러한 활약은 팀의 8대5 승리를 이끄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채은성의 결정적인 역전 3점 홈런이 경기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만족감을 표현했는데요. 채은성은 행운이 따랐고 한 주의 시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을 상대로 첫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서 기쁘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채은성은 홈런에 대해 주자들이 베이스에 있었고 저는 단순히 볼을 집중해서 치고 있었습니다. 최근 계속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상대 투수의 공을 예측하면서 타이밍을 맞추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스윙했을 때 좋은 결과가 따라왔다고 말했는데요. 채은성은 자신의 타격감 회복에 대해 특별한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연습을 했습니다. 김경문 감독님이 많은 훈련을 통해 감각을 되찾자고 조언하셨고 코치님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연습장에서 보내며 그 느낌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야구 경력이 오래됐기 때문에 성적이 좋지 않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꾸준한 훈련과 준비밖에 방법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채은성은 현재 팀과 개인 모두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마음의 부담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직 5강 경쟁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매일 희망을 갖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의견을 밝혔는데요. 한화는 현재 8위에 머물러 있지만 포스트 시즌 진출의 경계인 5위 SSG 랜더스와는 4게임 차로 충분히 도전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채은성은 차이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먼 미래를 생각하기보다 매 경기 집중해서 임하겠습니다. 라며 매 경기가 소중합니다. 결과는 나중 문제이고 지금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이기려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했는데요. 앞으로도 활약하길 기대하며 채은성 선수에게 댓글로 응원의 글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